이때서부터 유튜브가 상승을 하면서부터 신자손들을 마구잡이로 내리는 것 같은데 거기서 제대로 된 애들은 극소수 십 퍼센트도 안 돼. 이꼴저꼴을 보면서도 또 자식은 키운단 말이야. 근데 신자손은 그러지를 못해. 그 신선생이 두들겨 패도 여기서 살아서 나가야 되겠다는 각오가 되지 않은 이상은 절대로 신을 내려서는 안 되고. 신을 네, 안녕하세요. 근데 너무 요즘에 신들을 마구잡이로 내리지 않느냐? 무속이 십 년, 불과 한 칠, 팔 년 이때서부터 유튜브가 상승을 하면서부터 신자손들을 마구잡이로 내리는 것 같은데 거기서 제대로 된 애들은 극소수 십 퍼센트도 안 돼. 다들 슬퍼, 배고파, 다들 우울해, 다들 괜히 했다, 마지못해서 가는 사람들 이러면 안 돼. 그게 다 업보예요. 제값 치러요. 신을 제대로 내려야 되고 받는 사람도 제대로 했을 때 받아야 돼. 한순간에 뭐가 안 되면 무조건 신이다, 이거는 옳지 않아요. 아프지. 그런 사람들 보면 아파. 왜? 서로 간의 인연법이 안 되니까 트력이 난 거거든. 그거를 원점을 잘 못 풀어가니까 서로 안 보자. 그냥 넘넘이니까 안 보는 거야. 말로는 신엄마 잘 모시겠습니다. 신딸 잘 키우겠습니다. 정말 우리 딸 잘 영검합니다. 우리 제자 특이하게 잘합니다. 신에서 선택했습니다. 이런 거 다 뻥이야. 그런 거 개떡이야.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이 바닥에 들어올 때는 머리를 지워야 돼. 이십 년이 됐든 삼십 년이 됐든 오십 년이 됐든 다 지우고 새로 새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자기 과거를 자꾸 들먹이는 거야. 그러니까 신엄마를 기만할 수밖에 없고 또 신선생은 때가 많은 거야. 이 년 저년 다 생각했을 때 많은 경험치가 있잖니. 그러니까 제자를 내는 거거든. 근데 내 새끼 같으면 그렇게 하겠냐? 이꼴저꼴을 보면서도 또 자식은 키운단 말이야. 근데 신자손은 그러지를 못해. 남남이기 때문에 피가 안 섞였기 때문에 그래 너 괘씸해 이 년 그래 네가 이렇게 이러다 보면 의의가 나는 거야. 나도 그랬어. 나도 그러다 보니까 애들을 내보내고 안 보다 보니까 어떻게 돼? 아파요. 서로가 아픈 거예요. 주변을 많이 보잖아. 제자들을 많이 보고 선생들을 많이 보고 신엄마들을 많이 보니까 그런 걸 보니까 아, 내면 안 되겠다. 그래서 나는 심사숙고하지. 내가 아 진짜 심사숙고해서 내려야 되겠다 하는 애들은 내리지. 지금은 너무 제자들이 많아요. 신엄마들이 실력이 안 갖춘 애들한테는 신을 받으면 안 돼. 요즘 애들 있잖아. 유튜브 보고 아주 돌아다니면서 미친년들이 너무 많아. 아주 여기 구녕파고 저기 구녕파고 여탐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애들이 너무 많아. 이게 정의를 이화정의가 내릴 수는 없어. 하지만 정말 내가 이 길을 가겠다고 신을 받을 때에는 선택을 할 때는 한 군데 점사를 보고 하는 건 아니거든. 여러 군데를 들쳐서 이 집 저 집 다녀보다 보면 자기가 판단이 서요.
이제는 가야 되겠다라는 게. 그때 신선생을 정말 제대로 만나서 그 신선생이 두들겨 패도 여기서 살아서 나가야 되겠다는 각오가 되지 않은 이상은 절대로 신을 내려서는 안 되고 신을 받아서도 안 돼. 그런 사람들 와야지. 그리고 기도하는 법 어떻게 가야 되는 거. 그리고 혼자야. 유명세가 있고 대단한 선생님들도 다 혼자야. 누구의 의지가 없어. 근데 혼자가 아닌 거는 뭔지 알아? 내 뒤에는 신령님이 계셔. 신령님은 나를 엎어치기도 해봤다가 똥물이 넘어오기도 해봤다가 나를 아프게도 해봤다가 슬프게도 해봤다가 나를 거지를 만들어 봐야지 이 대심판에서 점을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슬퍼하지 말고 이겨내야 돼. 요즘 있잖아, 무당들이 너무 많아. 마구잡이를 공장으로 뽑아내요. 근데 극소수야. 뭔가 눈을 뜨려고 하면 남들 보고 요즘에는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많니? 유튜브가 선생인데 남이 이렇게 하니까 뜻도 모르고 하는 년들이 많아요. 방송 에스엔에스에 나와갖고 얼굴 뒤밀고 금박이나 한복에다 쭉쭉쭉쭉 찍어갖고 치마 입고 흔들면은 무당인 줄 알아. 방울부채만 냅대 뛰면은 소리만 내면 무당인데 무당이 무당 나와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그런 착각들 다 버리고 이 영상을 보잖아. 상단에 전화번호 올라가잖아. 이 영상을 보면 나한테 전화를 하세요. 내가 얼마든지 알려주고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알려줄 테니까 돈 받고 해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서워하지도 말고 나를 건드니까 호랭이가 돼가고 사자가 되는 거야. Give and take야. 그러니까 내가 독을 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서워하지 말고 무서움은 신령님이 무서운 거지 인간이 무섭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궁금한 거, 무속판에서 공부를 하고 싶은 거, 철학이 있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제가 손이 돼줄 수가 있고 발이 돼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용기 가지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